아이디가 씨발 선고 공약 선, 선고 공약 이지랄 아이디. 너 그거 뭐냐? 너 너 거 아니지? 십칠 십칠이네?
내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집중 좀 해야겠네. 잠깐 기다려봐. 너 류현진으로 내가 상대해줄게.
류현진이요?
어, 류현진 있거든?
뭐 너 그거 아니었어? 에스케이?
용병이지 임마.
아 저기 다저스 류현진.
음. 아니 아니 나 공육 류현진.
아 그거 돼.
어. 너 혹시 너 어느 시대 사람이냐 대체?
레디 레디. 뭐가?
용병도 몰라 어떻게 된 게.
용병 같은 리그는 안 되잖아.
아, 그런가? 아, 에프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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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에이.
뻥이야 병신아. 에프에이. 어쩔.
저쩔. <laughs> 오, 야, 와, 누구 거야 너 그거?
그거 같이 다니 회사 다니는 친구 거.
할 일 없나 보네. 무슨 마구마구에 이렇게 투자를 해?
투자한 거 아니래. 이거 공짜로 준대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진짜로? 걔 망했네 마구마구. 야, 근데 내가 이길 것 같아. 와!
와 뭐야 씨발.
이러니까 씨발 게임이 망하지. 어이, 오케이 오케이.
나 몇 번 안 써봤어 이거. 와 지린다.
야, 야, 이제야 좀 할맛 난다. 아, 진짜 이거 가져오지. 너, 너 나 배려한다고 지금까지 그걸로 했구나.
와 좆된다 이거.
어, 나 자, 진짜 집중 좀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야 좀 뭔가 할맛 나네. 저지.
가지?
응?
주지?
주지스님. 자지스님. 아, 오케이.
아 짜!
오, 잘 던지는데. 야, 야, 잠깐만. 오, 장난 아닌데? 하지만 나 류현진이 있다.
오 류선발.
어.
아까 욕 존나 하더니 진짜 쓰고 있네 씨발.
<laughs> 나 왜 욕했지? 류현진을?
어 족구대기라고.
아니, 아니, 너, 너가 쓸 때는 좀 그랬지. 자, 내가 보여줄게. 카드의 차이로도 실력으로 이길 수 있다는 걸. 봤지?
그 오빠 아님 씨발? 거기 안 눌렀으면 그, 그거잖아. 말 존나 많네 병신이.
<laughs> 좋아. 저지. 너, 너 그거 어디 저지야? 아디다스 거야?
씨발, 자지 자지.
어, 미친! 아, 게임 존망했네. 뭐 카드 바꿨다고 이 게임이 이렇게 되냐. 오케이.
실력이라고 볼 수 있지.
<laughs> 무슨 실력이야. 이연패 해놓고.
이거지 이거지.
그래, 이거, 오케이. 이거 이기면 무승부로 해줄게.
아니야 내가 이긴 거야.
아니야. 너 거 아니잖아.
아 니네 내 거지.
<laughs> 너 내가 신고할 거야. 그 아이디 그거 공유했다고.
아 괜찮아 이거 이거 다 합의 완만한 합의 안에 진행됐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지 보지.
<laughs> 아, 그것도 합의한 거야?
어, 어 이것도 했지.
아, 벌써 지치는 거 아니야? 어!
오 뭐야.
와, 이펙트 뭐야? 지암비. 그래, 너도 이런 날 있어야지.
아,
야, 진짜 마구마구 진짜 조, 조, 좀 망했네. 옛날에는 어?
막
그 레어카드 하나하나에 낭만이 있었는데.
야, 옛날 레어 씨발 두 개 있으면 강팀이지.
<laughs> 어, 그치, 그렇지. 공구 삼성 막 하고. 와!
어.
야, 이거 너무 센데? 와.
그래서 현질하는 거구나. 그 고인물들이.
근데 현질한다 해도 나 별로 안 기쁠 것 같아. 홈런 치면 뭐 할 거야?
왠 줄 알아? 상대들도 현질을 하거든.
음. 근데
이제 아저씨들만 하더만 보니까.
아 근데 투수랑 타자 이렇게 사귀면은 할맛 날 것 같기도 하다. 그러니까 사기를 사기로 보는 거니까.
그지?
어. 뭔가 재밌을 것 같기도 하네.
그 아재 이제 아재들만 하더만 이제 우리 세대는 없고.
누가 하냐 이걸. 진입 장벽이 너무. 음. 야, 류, 류현진. 자, 점수 내자. 십, 십 미터다 바람.
오.
음. 안 좋아, 안 좋아. 와, 어우. 자, 집중해서. 아, 이거 공이 너무 세. 자, 박정권.
애가 빵이야.
<laughs> 아, 이거 왜 휘둘렀죠? 아, 안 좋아. 어이구.
어, 살벌하다 씨발. 안 살벌해.
살벌한 볼. 아, 왜 자꾸 똑같은 데 던지냐?
뭐 얼굴 던져줘?
어, 어, 진짜 던지면 어떡해, 얼굴에다가. 근데 이것도 스트라이크야.
어우, 야, 어, 어, 씨발. 뭐야 방금?
얼굴에 던질 줄 알았네. 아,
어떻게 있는 거야? 씨발. 빨리 돈 많은 사람만 게임하라고? 씨발 놈들아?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는?
그니까.
아, 근데 웃긴 거는 이 카드도 무현질 닉네임이래.
아, 야, 현질하면 더 세진다는 얘기야?
모르겠다. 음.
허허.
뭐 복귀하면 주는 거랑 뭐 이벤트 하는 거 다 긁어 모았다고.
아이고, 그 친구도 우리처럼 옛날에 마구마구 했대?
그치? 안 했겠냐?
아이고.
걔 지금도 해. 다른 아이 또 있어.
이 게임, 뭐- 이 게임이 뭐라고. 스팀 게임은 안 한대?
아, 어떻게 알아? 너가 가서 찾아가서 물어봐. 똑똑똑. 네, 누구세요? 아, 원희 친구인데요.
<laughs> 스팀 게임 아세요?
바로 경찰 부를 듯.
어, 잠깐 왜 그로 뛰어? 아, 씨.
어!
이거 실책이다, 실책. 아, 나 우, 우측에, 우측인 줄 알고.
어떡하지? 투수 바꿀까?
써 나도 씨발 아까 저 울면 겨자먹기 울었었는데.
<laughs> 아, 그렇지. 클래스 있거든. 야, 이것이 눌러?
오.
그럼 몸쪽으로 던지면 되겠지?
오.
아, 이거 위험한데? 오케이.
오.
자, 가자. 어? 해 떴다. 너 해네, 근데?
헤헷.
와, 이게 공이 이게 맞냐? 오우. 안타가 영 개거든 지금.
오.
음. 어, 야, 너 안 지치냐?
어우.
체력 어- 많아?
기다려.
어.
지금 한 이십 퍼센트 달았어.
야, 그렇게 던졌는데도 이십 퍼센트 남았어? 대단하다. 야, 그래도 삼 대 영이면 잘하고 있어, 나. 국가대표야, 역시. 아, 지랄. 알피엠 삼천삼백구십사 뭔데? 아,
우정 엘지.
아.
오.
안타가 언제 나오노? 자, 류현진 역, 역속이거든요.
류구름.
음. 아, 이거. 자, 이제, 퀵스로잉. 자, 한번 바꿔야 할 것 같아. 아, 웅천이 형.
오, 종천.
<laughs> 어, 좋다.
이 새끼 오랜만이다.
음.
어, 뭐야? 아, 씨발.
왜?
아쉽다.
왜, 왜?
아, 씨발 책상 무릎으로 쳤는데 갑자기 화면 안 나와가지고
<laughs>
선 건드렸나 봐.
선 넘지 말자.
닥쳐 씨발.
<laughs> 어? 야, 그거 왜 뛰냐? 돌아, 돌아와야지, 돌아와야지.
아, 오면 안 돼!
아, <laughs> 공이 씨발.
깜짝이야 씨발.
공이 멈췄어.
라이징 패스트볼.
자, 포크볼. 언더로 던지는 포크볼. 이거 기하거든요.
원폭.
어.
어.
체인지업이 백오십 킬로미터. 사실 실화냐? 에헤헤.
아.
어휴! 너무 빨랐어. 스피드가 극상이니까 이거 다이빙도 안 되고.
어, 야! 이건 아니지 않아.
아, 배고파.
자, 바꿔. 야, 지금 뭐야? 해제해.
아, 지금 비.
<laughs> 비야. 쨍쨍한데, 무슨. 아, 이거지.
아, 비 왔는데. 그쳤네.
음. 어? 아쉽고요. 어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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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아!
와.
어, 칠도 됐는데.
아, 맛있다.
아, 아쉬워요. 안타가 아직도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 너가 이런 기분이었구나.
나 두 개 쳤어, 아까.
그럼 나도, 나도 두 개 치면 되나?
너 딸쳐, 딸쳐.
아니야.
바지 내리고.
안 돼, 안 돼. 엄마 있어.
아니.
<laughs> 음. 수고하세요.
어.
이걸 휘두르네? 수고하세요.
나 좀 막 휘둘러.
<laughs>
어. 어. 좋아요.
좋아요. 나 잘한다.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별로.
나 칭찬 좀 해주셈. 나 요즘 인정에 목말랐거든. 아, 아, 미친 새.
채팅, 채팅으로 했어. 채, 채팅으로 칭찬했어.
뭐라, 뭐라 했는데? 나 채팅이 안 돼. 왜 안 되지?
그거 온 오프 눌러봐. 그거.
어, 아, 병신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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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아, 채팅 꺼야겠다, 이거. 경, 경, 경기에 집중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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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그 채팅 치고 일 번 눌러봐.
아, 야. 어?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그거 기억 안 나?
아, 질마요, 이거?
어.
어우. 어, 화면 왜 이래? 어, 오! 오, 첫 안타. 박정권 잘했어.
어, 가을 정권.
아, 아, 엄마, 엄마. 어, 좀 잘 좀 던져. 엄마!
오.
돌아가, 돌아가. 오케이. 오! 야, 이거 갔다, 왔다, 왔다.
오, 잘 쳤다.
자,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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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역전의 발판. 자, 일 점 먹으면, 오케이.
오.
자, 보여주자. 베리본즈가 웬일이래? 오. 어.
아, 야, 이거는
어려웠다.
어렵네요. 아, 역속인데? 어?
어, 안 뻗어?
오케이. 아싸.
좋아요.
좋아요. 야, 그래도 은근히 팽팽하다. 이 점 차면.
좋아요.
아이씨. 아, <laughs> 엄마.
이게 은근 어렵다니까.
그니까. 좌중간을 갈라놓는 안타.
자, 자지간 자지간.
어. 잠깐만, 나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어... 아까 정우람이 잘했지. 아, 얘 체력 없다. 근데 어떡하냐? 아, 좆됐다. 체력 회복을 안 했다.
몇 번데?
그거 시작하자마자 삼십 퍼센트 다 달아있어.
씨발.
<laughs> 아!
오.
지암비 다음에 쟤 나오면 머리 맞춘다 무조건.
아니 씨발.
<laughs> 얘도 홈런 쳤네 아까?
이거 어 알렉스 로드리게스.
음. 야, 근데 툭, 툭샷인데 엄청 무, 무브먼트가 살아있어.
무브먼트 살아있다고?
무브먼트, 어. 공의 무브먼트가. 어? <laughs> 살아있네 무브먼트. 어, <laughs> 아이 또라이 새끼 이거. 얘는 특이폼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씨발. <laughs> 깜짝이야 씨발.
<laughs> 어, 특이폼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 삼진 두 개야. 어?
어, 진짜? 와, 또? 야, 제대로네. 야, 그래도 이거 양키스랑 해보니까 딱 알겠다.
왜?
게임 접어야겠다.
씨발.
<laughs> 추억 보정하기에는 너무 게임이 이상해졌어. 예?
왜 옛날 감성하면서 한 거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할 바에 블, 블루 아카이브 할래.
아. 그 뭐 뭔 게임인데 그게?
핸드폰 게임 있어. 해봐, 재밌어.
알피지?
어, 알피지지. 자, 가보자. 뭐야, 특이폼 왜, 왜 저거 했나? 원래, 원래 저거 했나?
누구? 김재현?
화이티, 화이티. 어, 화, 화이티, 화이티.
어 화이팅! 아.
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
뭐
트름하는 거.
어쩌라고 신고하면 돼.
<laughs> 그래?
음.
오케이. 그럼 난 신고한 너를 신고할게.
나 너 주먹으로 팰래.
패대기, 패대기. 아! 와, 진짜 사기다. 어, 야, 노린대인데?
나 내가 뭘 던진 건지 모르겠어.
잘 던지는데, 근데? 착각인가? 아, 공이 진짜 좋아.
랜더슨. 씨발.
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게 말이 돼?
야, 근데 닉네임 보니까 정치에 관심이 많나봐.
예? 아닐걸?
음.
얘 완전 야구 찐 광팬이야, 엘지 트윈스.
아, 걔도 엘지 팬이야?
어.
엘지 팬이 왜 이렇게 많아?
왜?
다 엘지 팬이야. 우리 우리 회사 형님들도 다 엘지 팬이고.
아, 진짜?
어. 야, 이거 콜드게임 되겠다. 야, 콜드게임 막아야 되는데?
엘지가 잘하니까 옛날보다는.
그치, 옛날보다 잘하지. 아, 엘지 안 되는데 너무 잘하나.
엘지 야구 재밌어.
어?
엘지 우승해야지 씨발.
안 돼, 안 돼.
왜?
그냥
병신.
배알 꼴려, 배알 꼴려.
배알 꼴려야 씨발.
야, 지한비지.
엘지랑 어.
쟤 머리 맞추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와.
안비.
와! 야, 이게 스트라이크야.
오, 참았는데.
지린다.
와, 이거 씨발. 아, 싸버릴걸.
송은범. 어, 엄마! 야, 세 게임 다 콜드게임이 이게 말이 되냐, 이게?
<laughs>
<laughs> 씨발. 이러면 누가 복귀해, 인간적으로.
그렇네.
이건 아니지, 워낙, 그치?
아, 근데 아이디 하나 더 구해줘?
아니?
걔 아이디 일곱 개 있던데.
아, 진짜? 어.
오, 쉣.
사기 대 사기끼리 맞, 맞붙으면 재밌긴 하겠다.
아, 이렇게 슬슬 내려가야 되는데.
야, 나 이거 하고 삭제할게.
왜, 왜, 왜?
그냥 할 만큼 했잖아.
뭘 만큼 해.
나 이제 질렸어.
안 되겠다, 너 진짜.
음. 야, 보여줘. 딴 거 보여줘. 장병구?
김병현.
아, <laughs> 와우! 야, 공 좋다. 장병구, 씨. 오우, 야, 뭐야, 이거. 가운데 놓친 건데. 우와. 야, 마구마구 하는 애들이 있구나, 우리 나이 때. 걔가 거의 유일한 거 아니냐?
있지. 주변에선 유일하지.
그치? 진짜 대단하다. 너도 마구마구 하는 사람 만나고. 아, 이거 왜 자꾸. 아, 이거, 이거. 아니, 나 너무 안 좋다, 타이밍이. 아, 왜 이렇게 안 맞, 타이밍이 왜 이렇게 안 맞지?
어어.
공이 공 끝이 살아있어. 아까랑 틀려.
나 있어.
어.
아까 아까 없었어. 죽어 있었어. 아, 안 돼.
아, 아까, 아까 죽어있었지.
너 또 이거나 롤 할까?
그러니까 롤이 더 낫겠다. 차라리, 씨발, 마구마구보다. 인정?
나 요즘 칼바람 많이 한대.
아, 칼바람은, 씨, 뭐, 문제비라 아니야, 칼바람.
재밌어. 십 세야.
나는, 재, 한 번도 재밌게 본 적 없어, 칼바람.
어디 보자. 자, 그러면 투수를 약한 걸로 올릴게요.
홀더. 날 너무 무시하네. 야, 공, 무- 무브먼트가 진짜 너무 차이 나는데? 어, 잠깐만.
어, 왜 이렇게 잘 던져? <laughs> 자, 본드.
어. 아까 하나 쳤네 이루타.
그렇지. 거의 유일해요. 와!
어.
<laughs> 아!
뭐야?
아, 베리본즈 왜 샀을까 내가? 이우진.
아, 베리 본죽.
야, 저 프로야구에서도 용병 저렇게 구하면 욕먹어 구단주.
어. 좆되지.
어.
차명석 골라 차명석.
에라이 쌍년아.
어어.
<laughs> 어?
오 시청년.
어. 이거 들어오냐? 아.
던져!
아이씨. 그걸, 그걸 아웃을 하네. 애 기죽게. 나 기죽으면 너가 책임질 거야?
어, 안 될 거야.
오케이. 아, 그거 안 질 거잖아.
어, 그래서 그냥 기주고 살아. 부탁할게.
<laughs>
아, 이거
자, 우리 팀 에이스
아, 증대현.
송대호,
어.
대현 싱커.
싱크홀 같은 새끼.
네.
아, 바람 왜 이래?
바람, <laughs> 바람은 나의 편.
바람처럼 스쳐가는.
야, 도빈이, 도빈이 마구마구 다 그거 갈았지?
그래서 나 나도 오래돼가지고 도미랑 마구 마지막에 마구마구 한 게 이천십삼 년도야.
그치, 갈았을 거야. 십 년 전이네 진짜.
그때 딱 고이 때 초반 좀 하다가 이제 우리가 롤 하나 이제 안 했지.
그랬지, 그랬지. 나 동재가 처음 롤 알려줬는데.
어쩌라고 씨발 너 때문에 했잖아 나는.
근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막 뭐 이상하게 내가 롤 퍼뜨렸다 약간 그런 식으로. 그거 아닌, 아닌데?
맞아 근데.
난, 나 동재가 내가 알려줘, 동재가 나한테 알려줘가지고 내가 그때부터 하게 된 건데.
너가 이제 이제 퍼뜨리기 시작했지.
설마 에러도 한번 까줘야지 재밌는데, 그치?
아, 저기서 깝치다가 잠깐만 뭐야?
어. 나 안 움직여. 아씨.
아.
너.
아, 왜 해야 갑자기 또.
<laughs>
<laughs> 뭐야 씨발 방금. 좋아, 해투수 한 명 간다. 뭘로 가볼까요?
홀, 홀더, 홀더, 홀더. 그대로 홀딩, 홀드.
홀드 홀드 씨발.
그대로 홀딩 하세요.
음.
어, 어, 데이브? 뭔데 얘는? 보여줘. 오, 별론데? 칠만한데?
아까만 아까만큼 그게 없죠 없지.
어, 어, 칠만해, 칠만해.
오.
약간 공이 정직해. 어, 빠르기만 하지.
힘이 없다.
어, 어.
무브먼트도 없고.
아이, 병신이다.
가자 데이브.
병신아.
오.
아이고.
욕을 해, 욕을 해야 알아듣네.
아,
어, 예!
아!
역전의 발판인가요? 이거, 이거 역전하면 돈 주냐?
내가 줄게, 진짜 뻥 안 치고.
얼마 줄 건데?
사천칠백오십 원.
왜 이렇게 정확해?
오우.
야, 이거 말로만 치면은 이거 잠깐만, 지금 구 회지?
야, 맞아도 되니까 편하게 던져. 맞아도 돼.
방망이로 맞자! 아우.
맞아도 되니까 편하게 던져, 편하게.
아, 최정아.
어, 하나, 하나 먹었, 하나 먹었네.
야, 잠깐만.
어머!
어깨가 왜 이렇게 강해?
어머!
어, 수고했다.
이거 한 번만 더 하실?
아니? 아, 나 진짜 마구 삭제하려고.
왜, 왜?
아니, 아니야. 일단 추억팔이 잘했고요.
예.
일단 게임이 병신 같아.
삼성, 삼성 엘리트 덱 하나 있어. 그거 줘?
어.
진짜 줘?
주지 말고 그냥 그 한 번만 빌려줘. 아니, 아니야?
어.
어, 바로 가자. 딱 돼. 야, 양키스 대 그걸로 가, 바로 가자.